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초반에 결혼한 지는 이 년 된 여자입니다. 저하고 남편은 아무런 문제도 없었는데 갑자기 나타난 신우 때문에 저희의 신혼이 엉망이 되어버렸네요. 사실 남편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남편은 신우에게 찍소리도 못하거든요. 결국 남편한테 그렇게 좋으면 네 누나랑 살라고 내지르고 지금 이혼 절차 밟고 있습니다. 남들처럼 평범하게 중고등학교 나와서 서울에 있는 중위권 대학교에 진학했어요. 원래는 광고 홍보를 전공한 만큼 마케팅 쪽에서 일하고 싶었지만 말처럼 쉽지 않더라고요. 일 년의 구직활동 끝에 결국 서울에 있는 중견기업에 들어갔습니다. 하고 싶었던 마케팅 부서는 아니었지만요. 부모님에게 도움받지 않고 스스로 벌어서 제 인생을 만들어 갈 수 있다는 게 정말 기뻤습니다. 회사에서 인정받고 싶어 일을 열심히 했어요. 그리고 연애하는데 큰 관심도 없었습니다. 그렇게 회사와 집만 오가는 일상을 반복하고 살다 보니 어느새 제 나이가 스물아홉이더라고요. 친정 부모님은 이제 슬슬 좋은 사람 있으면 만나보라고 말씀하셨고, 저 역시 친한 친구들이 하나 둘 결혼한다고 하자 조바심도 들었어요. 그렇지만 갑자기 어디서 어떻게 사람을 만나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 회사 동기가 소개팅 한번 해보지 않겠냐고 묻더라고요. 인위적으로 사람을 만나는 걸 좋아하지 않는 편이었지만 웬일인지 그때는 한번 나가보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지금의 남편을 만나게 되었네요. 사실 사진만 봤을 때는 제 타입도 아니고 해서 큰 기대는 없었는데 막상 만나보니 말도 잘 통하고 다정한 사람이더라고요. 저보다 세 살이 많았던 남편은 저처럼 중견기업 인사팀을 다니고 있었어요. 만남이 거듭될수록 서로 취향도 비슷하고 같이 있으면 즐거워서 어느 순간부터 당연하게 결혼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알게 된 몇 가지가 일단 남편에게는 은퇴하신 부모님이 계시다는 거였어요. 이 년 전에 두 분 다 은퇴를 하시고 지금은 나라에서 나오는 연금으로 생활하신다고 했습니다. 지금 거주하시는 집 한 채가 전재산이라서 걱정이라고도 했어요. 그리고 남편에게는 다섯 살 차이 나는 시집간 누나가 한 명 있었고요. 결혼한 누나를 빼고 세 가족이 한 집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제 경우 친정 부모님은 서울에서 곱창집을 하고 계셨어요. 작지만 오래된 곳이라 단골 손님도 많고 입소문도 많이 나서 장사는 늘 잘 되는 곳이에요. 그곳에서 번 돈으로 저도 키우시고 작은 아파트와 상가도 마련하셨어요. 제가 직장을 갖기 전까지는 부모님과 같이 살았지만 돈을 벌기 시작하면서 독립을 했어요. 부모님께서 전세로 작은 아파트를 하나 얻어주셨거든요. 사귄 지 일 년이 좀 지났을 무렵 남편이 이제 더는 시간 끌지 말고 같이 살자며 저에게 프로포즈를 해왔어요. 저도 결혼하면 이 사람이랑 하겠구나라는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기쁜 마음으로 좋다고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결혼은 현실이라는 게 결혼 준비를 시작하기가 무섭게 실감나더라고요.
본격적으로 결혼 이야기가 오가기 시작하면서 돈에 관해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전세 보증금 일억과 제가 따로 모아둔 돈 이천 정도가 있었어요. 반면에 남편은 모아둔 돈이라곤 천이 전부였어요. 남편 말에 의하면 월급이 들어오면 늘 절반 정도는 시부모님께 드렸었다고 해요. 그럼 그 돈으로 시부모님께서 생활비도 하고 신우도 좀 쓰고 그랬다고요. 그 이야기를 듣고 제가 깜짝 놀라서 왜 시집간 누나까지 남편 돈을 쓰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남편 말이 자기 매형이 엄청나게 짠돌이라고 하더군요. 반면에 신우는 어려서부터 절약을 모르고 살던 사람이고요. 그러다 보니 신우가 시부모님한테 자주 손을 벌린다 했어요. 그때만 해도 결혼식을 올리기도 전이었으니까 제가 남편한테 돈을 주라 주지 마라 그런 소리는 하기가 어려웠어요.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 당연히 걱정은 되었죠. 그래서 남편에게 결혼하고 나서는 좀 줄일 거지라고 돌려서 물었어요. 다행히 남편은 당연하다며 걱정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 말을 정말 철석같이 믿었습니다. 그리고 바보 같지만 솔직히 그때 저희 친정부모님이 한쪽이 너무 기우는 결혼은 하지 않는 게 좋다고 몇 번이고 말씀하셨거든요. 하지만 저는 돈이야 있는 사람이 좀 더 쓰면 된다고 쉽게 생각했습니다. 순진하게도 남편도 저도 직장에 있으니 결혼하면 모든 게 다 안정을 찾을 거라고 믿었고요. 결혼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나오면서 시댁에 가게 되었어요. 처음으로 시부모님께 정식으로 인사를 드리러 간 날이었습니다. 가족이 될 사람들이니 잘 보이고 싶은 마음으로 꽃바구니와 케이크를 사서 갔어요. 그런데 집에 들어서면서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남편이 시부모님께서 집 한 채를 소유하고 계시다고 했을 때 저는 왜 당연히 아파트라고 생각했을까요? 사실 연애하는 동안 항상 제 아파트에서 데이트를 했지 남편이 사는 곳엔 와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더 깜짝 놀랐어요. 남편은 반지하에 살고 있었거든요. 반지하에 사는 게 나쁜 건 물론 아니지만 그래도 생각지 못했던 곳이라 당황스러웠어요. 저를 더 당황스럽게 만들었던 건 신우도 와 있었다는 거예요. 시부모님과도 처음 만나는 자리였는데 신우까지 와 있으니 긴장이 되더라고요. 신우는 저를 위아래로 훑어보며 들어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때만 해도 뭐 처음 보는 사이니까 자기도 모르게 훑어봤을 수도 있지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자리에 앉아있으니 신우가 더 노골적으로 저를 쳐다보더라고요. 보다 못한 시부모님이 니 옳게 뚫어지겠다며 그만 쳐다보라고 할 정도였으니까요. 그러더니 대뜸 신우가 저한테 쌍꺼풀은 몇 살에 한 거냐고 물었습니다.
제가 황당해서 쌍꺼풀이요? 저 수술 안 했어요라고 대답하자 어쩐지 양쪽이 다른 게 별로더라며 웃더라고요. 뭐 이런 사람이 있나 싶었지만 내색 안 하고 꾹 참았습니다. 시부모님도 남편도 그냥 같이 웃어버리니 제가 기분 나쁜 티를 내기도 어려웠고요. 다행히 그 이후로 결혼식을 올리기 전까지 신우와 마주칠 일은 크게 없었습니다. 그런데 저희 부부가 신혼여행을 간 사이 집안에 난리가 났었어요. 신우는 결혼한 지 사 년 차였는데 아이가 없었어요. 듣기로는 아주버님이 정말 아이를 가지고 싶어 했는데 어찌된 일인지 임신이 안 되더라고 들었거든요. 그런데 알고 보니 신우가 아주버님 몰래 바람을 피느라 아이를 일부러 안 가졌던 거였어요. 결국 아주버님이 그 일을 알게 되면서 이혼을 당했더라고요. 신우에게 귀책 사유가 있다 보니 돈 한 푼 못 받고 쫓겨났고요. 다행히 남편이 저와 결혼하면서 제가 살던 아파트에 몸만 들어오면 됐기에 남편이 쓰던 방을 신우가 쓰게 되었습니다. 그 일을 알게 된 남편은 얼마나 속이 상했는지 며칠간 잠도 못 자고 뒤척이길 반복했습니다. 신우를 좋아하는 건 아니었지만 남편이 속상해하는 모습을 보니 마음이 안 좋았어요. 하지만 안 좋은 마음도 금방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건 남편과 신우의 도를 지나친 태도 때문이었어요. 저희 부부는 결혼하면 금방 아이를 가질 생각이었어요. 저도 남편도 아이들을 좋아하고 최소한 둘은 갖고 싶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신우가 이혼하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무렵 남편이 저에게 할 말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남편은 저에게 당분간 아이를 갖지 말자고 했어요. 제가 갑자기 그게 무슨 말이냐고 물으니 신우가 결국은 아이 때문에 이혼을 당한 거나 마찬가지 아니냐면서 우리가 아이를 가지면 신우가 얼마나 괴롭겠냐는 거예요. 그러니 신우가 좋은 사람을 다시 만나 새로운 가정을 이룰 때까지 우리가 기다려주자고 했습니다. 제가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가 어딨냐고 그렇게는 안 된다고 했어요. 그러자 저더러 인정머리도 없는 여자라며 같은 여자끼리 서로 이해해주고 도와줘야지 왜 신우의 아픈 상처에 소금을 뿌리려고 하냐는 거예요. 저는 남편에게 신우가 이혼을 당한 건 아이 때문이 아니라 신우가 아주버님을 속였기 때문이고 그것 때문에 우리의 계획이 틀어지는 건 말이 안 된다고 다시 말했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완강하게 신우의 입장을 생각해줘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더러 이제 한 가족이니까 너무 제 입장만 생각하지 말고 신우의 마음도 좀 헤아려 주라고 했습니다. 특히 제가 아랫사람이니까 그 정도는 당연한 거라고요. 처음으로 남편이 다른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자기 누나니까 속상한 건 알겠는데 그래도 저렇게 똥인지 된장인지 분간도 못하는 바보 천치인 줄은 몰랐으니까요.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니었어요. 저희 부부는 생활비를 공동으로 관리합니다. 딱 얼마씩 내서 쓰는 건 아니지만 서로 투명하게 공개하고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쓰는 편이에요. 그런데 언젠가부터 남편이 저에게 뭔가 숨기는 것 같았습니다.
외식을 하자고 해도 안 나가려고 하고 가기로 했던 여행도 취소하고요. 무슨 일이냐고 몇 번을 물어도 남편은 아무 일도 없다는데 좀처럼 믿음이 안 가더라고요. 저는 남편이 저 몰래 어디 돈이라도 빌려줬나 보증이라도 섰나 싶어 날이 갈수록 걱정이 커졌습니다. 그래서 결국 남편 몰래 남편 통장 정리를 했어요. 통장 정리를 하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나마 얼마 있던 잔고는 물론이고 그동안 받은 월급도 전부 신우한테 빠져나가고 없더라고요. 퇴근하고 들어온 남편을 앉혀놓고 정리한 통장 내역을 들이밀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당혹스러운 표정을 하더니 저한테 자기한테 말도 없이 왜 통장 정리를 하냐고 화를 내더라고요. 저도 이번만큼은 지지 않고 이게 뭔지 확실히 설명하라고 맞섰어요. 남편은 제대로 저를 설득하려는 노력조차 해보지 않고 자기가 자기 돈 자기 누나 주는데 뭐가 문제냐며 저더러 짜증난다고 소리를 치더라고요. 그러면서 아이 타령도 그만하래요. 아이를 갖고 싶은 게 아니라 그게 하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냐면서 저더러 너무 밝힌다고 더럽다는 거예요. 어떻게 자기 아이의 엄마가 될 여자한테 그런 말을 할 수 있는지 충격에 거의 쓰러질 뻔했습니다. 하지만 저도 더러운 걸로 치면 네 누나가 더 더럽다고 저 발 닦는 수건보다 더 더럽다고 한마디 해줬어요. 순간 제가 티비 옆에 기대놓은 골프채가 눈에 띄더라고요. 제가 종종 집에서 자세 연습을 할 때 쓰던 건데 이렇게 쓸 줄은 몰랐습니다. 전 골프채를 집어들고 남편한테 당장 내 집에서 나가지 않으면 이걸로 네 그 주둥아리를 후려치겠다고 했습니다. 남편은 해볼 테면 해보라는 식이더군요. 그래서 일단 그걸로 소파 앞에 있는 커피 테이블을 내려쳤어요. 그러자 남편도 제가 장난이 아니라는 걸 알았는지 아니면 정신이 든 건지 저더러 뭐하냐고 미쳤냐며 내려놓으라고 하더군요. 제가 내가 너 패고 껌값 물어주고 만다고 얻어터지기 싫으면 당장 짐 싸서 내 집에서 나가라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러자 남편도 상황 파악이 된 건지 자기가 잠깐 정신이 나갔던 것 같다고 제가 하라는 대로 할 테니 그만하라고 안절부절 못하더라고요. 남편의 그런 모습을 보니 얼마나 한심하던지요. 제가 다시 한번 골프채를 휘두르며 내가 이거 들고 니네 집에 쫓아가야 정신 차리겠냐고 하자 남편은 거의 울다시피 하며 대충 집을 챙겨 나가더라고요. 그런 남편 뒤통수에다 대고 그렇게 신우가 안쓰러워 죽겠으면 네가 옆에 끼고 먹여 살리라고 악다구니를 썼습니다. 한두 시간 지났을 무렵 신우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그러더니 저에게 미친 어쩌고 하면서 욕을 욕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남자의 환장에서 쫓겨난 주제가 어디다 대고 떠드냐고 가서 평생 다른 남자들 첩질이나 하라고 했네요. 살면서 그렇게 험한 소리를 해보기는 또 처음이라 저도 심장이 터지는 줄 알았어요. 이어서 남편한테 다시 전화가 와서는 자기 한 번만 봐달라고 자기 이제 갈 데도 없다며 애걸복걸하는데 제가 미쳤나요?
너한테 식탁값 물어내라고 안 할 테니까 나 좀 괴롭히지 말라고, 안 그러면 내가 너네 신상 다 인터넷에 깔 거라고 했어요. 남편이 다니는 회사가 굉장히 보수적이라 이런 풍문에 휩싸이기만 해도 잘리는 건 시간 문제거든요. 오늘까지 며칠을 고민해봤는데 그래도 역시 이혼이 답인 것 같아서 이따 변호사 만나러 가보려고요. 애시당초 집도 결혼 전 제가 부모님께 받은 거라 재산 부분에 있어서는 아무런 걱정도 고민도 안 됩니다. 단 한 가지 아쉬운 건 남편 한 대 시원하게 치지 못한 것 뿐이네요. 아무리 남매 사이가 좋아도 결혼하면 정신적으로 독립을 해서 각자 행복하길 빌어주는 게 정상인데 저도 이런 정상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과 금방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